기자가 현장에서 날씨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을 뜨기가 어려울 정도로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한 남성이 다가와 우산을 씌워주는데요.
모두 일찍 귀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궂은 날씨에 고생하는 기자가 안쓰러웠는지 sweet하게 우산으로 비를 막아줍니다. 이는 지난 7월 5일 채널A 뉴스에 방영된 장면으로 기자가 광화문에서 장마를 보도하던 중 실제로 일어난 돌발 상황이라고 합니다. 당시 기자는 현장감을 위해 거센 비바람에도 우산을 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훈훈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앵커는 더 기상천외한 방송사고를 겪게 되는데요.
50 is the current temperature right now.
방송 장비의 이상 때문에 분신술을 쓰는 닌자가 되어버린 것이죠.
That's funky. What is going?
앵커도 이를 즐기는지 신나게 삼바춤을 춥니다.
<laughs> I don't really know what's going on.
이 영상이 화제가 되자 이렇게 패러디가 쏟아져 나오기도 했죠. 케냐에선 코끼리가 말썽을 부려 화제가 됐습니다.
And provide a home.
당시 리포터는 야생동물 보호에 대해 말하고 있었는데 코끼리가 감사의 표시라도 한 걸까요?